구독과 함께 취준부터 퇴직까지 유일이들의 궁금점을 파헤쳐보는 취사 쓰리!
권빈이 쓰리. 자, 오늘의 카드라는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카더라가 아니야. 오늘은 이슈!
이슈, 이슈.
자, 이슈 한번.
어? 오늘의 이슈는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우리 작가님이 나한테 이걸 줬어.
어.
시바견이 그는 거 일본 개야 이거. 이런 씨. 자, 그래서 수출 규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살짝 해보면요. 일본 정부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세 가지를 규제를 했어요. 고순도 불화수소, 그 다음에 포토레지스트, 그 다음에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오호.
여기서 이제 불화수소가 이제 에이치에프예요. 불화수소가 여러분들 공급받을 수 있는 게 원래는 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 어.
첫 번째는 그 노재팬, 스텔라 모리타 같은 곳에서 수입하는 방법이 있고, 국내 기업에서 솔브레인, 후성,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아, 주식하세요, 요즘?
솔브레인. 아, 그래서 후성이 상한가 쳤구나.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 에이치에프라는 게 뭐냐면은 얘를 가지고 wet etching을 하는 거예요. 웨이퍼를 이 에이치에프 안에 넣어놓잖아요. 그러면은 oxide layer나 이런 레이어들이 etching이 됩니다.
<laughs> 예.
즉 사라집니다. 웨이퍼랑 닿는 거니까 직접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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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도가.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빨리 짧게 설명해, 짧게.
<laughs> 문제가 뭐였냐? 우리나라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구미에서 불산 누출 사고가 한번 있었어요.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때부터 정부가 환경 규제를 강화하면서 이제 공장 건설이 쉽지가 않은 거야, 이걸 생산해내는. 그래서 일본 제품들 불매운동 많이 벌이고 있잖아요.
그렇죠. 불매운동 벌이고 있는데 유니클로 대표가 막 막말한 거.
예. 아, 막말했어. 그래서 우리 유인이들이, 우리 유일이들을 위해서 유니클로를 염탐한 거야.
그렇죠, 그렇죠. 라고?
나 아직 영상 못 봤어, 못 봤어. 한번 여러분들 같이 보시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막내 작가입니다.
저는 주피디입니다.
저희가 오늘 일본의 유명한 브랜드인 유니클로의 불매 운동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잠입 취재를 갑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어디죠?
강남입니다.
유동인구가 가장 많다는 강남에 저희가 와 있는데요. 진짜로 유니클로 안에 사람이 많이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사람이 없습니다. 아주 조용해. 어이구, 무서워. 계산대도 약간 텅 비어있는 모습입니다.
진짜 사람이 없습니다.
와,
야, 우리 유인이들 자.
대박, 대박.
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거는 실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현직자들이 일본의 수출 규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 또 권빈 휴먼 네트워크를 통해서 일딱 <laughs> 이슈 팩트 체크!
그렇죠. 현직자들. 예. 제가 엘에스아이 한 명, 하이닉스는 소자연구원. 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슈 팩트.
자, 삼성 엘엑스아이 현직자분 제가 바로 그냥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불화수소 국산화 이슈에 대해서 현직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산업군에서 모든 기술을 국산화할 수 없기 때문에 국산화를 하지 못했던 것이 이번 문제의 핵심은 아니야.
네. 음.
근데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특정 소재에서 한 국가나 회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았어.
음.
그게 문제지.
네.
이걸 무기한 일본은 거의 양아치? <laughs> 자유경제 시대를 역행하는 양아치 같은 짓을 한 거라고 봐.
네.
우리 회사는 대부분 소재나 부품 그리고 설비군에 기본적으로 두 개 이상의 벤더를 갖는 정책이 있어.
음. 음, 음, 음.
근데 몇몇 그렇지 못한 기술이 이미 투자를 하고 벤더를 늘렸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조금 아쉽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국산화가 이게 가능한 부분인가요?
특허 문제도 있고 반기업적인 정책이나 환경 문제?
음.
이런 것 때문에 중소기업한테 활발하게 투자를 할 수가 없어.
네. 음. 그렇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산화가 쉽지는 않다고 봐.
아무래도. 네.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분들이 국산화가 되어 있고 서브 벤더로 사용 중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했던 부분도 정부나 뭐 기업이 의지만 있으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지.
음. 네. 음. 음.
추가적으로 파운더리 분야에 대해 시장 점유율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
음. 그렇죠.
다만 미중 무역 전쟁에 의해서 세계 경제가 지금 현재 다 위축기이기 때문에 재고 조절만 잘하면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음. 그러면 메모리 쪽은 어때요? 지금 파운드리 쪽 말씀을 해주셨는데 메모리 쪽은 어떻습니까?
메모리는 뭐 이전부터 감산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삼 분기부터는 재고를 줄이고 가격을 올리면 경영 상황은 나아질 것으로 보여.
음. 어, 오히려. 어. 자, 그러면은 항상 우리 쪽의 이슈잖아요. 앞으로의 취업 시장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음.
조금 미안한 말인데 취업 시장은 사실 기업 투자 그쪽에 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경쟁이 치열해지면 치열해졌지 개선될 것 같지는 않고 이렇게 치열해지는 만큼 준비가 철저해야겠지?
아, 점점 더 안 좋은 소식으로 가네요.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도 연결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하이닉스 현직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바로 들어갑니다. 이번 불화수소 국산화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워낙 많은 변화와 이슈에 대응해서 시간 맞춰 다시 셋업해야 되는 게 일상이라 별로 놀랍지도 않아.
음, 음,
오히려 이건 지원도 많이 해주고 변명할 것도 있어서 차라리 낫다고 봐. 근데 프로필 변화가 큰데 뚜렷한 개선이 보이지 않고 사태도 길어지면 뭔가 심각성을 느낄 것 같긴 해.
<laughs> 음, 음. 뭐 제가 봐도 좀 길어질 것 같긴 한데, 그러면 현재 회사 분위기는 지금 어떤가요? 음.
연구소 쪽은 전혀 체감 못하고 있고 양산 쪽도 그 재고가 아직 충분해서 수출 규제 그런 것 때문에 감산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
오,
중국 공장도 활용할 것 같고 지금은 그냥 국산 및 타국 가스로 진행 시 프로필 변화 보면서 셋업 중이야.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뭐 일부의 현직자분들을 컨택한 거기 때문에 이분들 의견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현재 분위기, 상황, 그리고 현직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검토해보기 위해서 연결을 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하나의 의견으로서 좀 이렇게 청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정 소재는 한 국가나 한 회사에 의존하는 부분이 사실상 많아요. 국산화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을 통해서 반도체 강국으로서 또 한번 jump up을 했으면 좋겠고,
알겠습니다. 끝으로 권빈과 우종석이 함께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여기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자, 이런 카드를 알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제가 지금 막 길길이 뛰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막 뛰고 있으니까 댓글로 작성해주시는 유일이 몇 분을 선정해서 시원한 사이다 사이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다. 아, 네.
이메일 필수, 이메일 이메일 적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취준부터 퇴직까지 여러분들의 궁금한 카더라를 그리고 이슈를 팩트 체크하는 지금까지 쓰리에이 아, <laughs> 진짜 안 맞는다.
취사 쓰리는 계속됩니다. <laughs>
일본에
자, 이거 이거 이거잖아.
왜 바꿔 그거를. 아, 왜 바꿔.
이게 나 닮았냐? 왜?